안녕하세요. 오늘도 운동하고 왔습니다. 좀 전에 올린 짧은 동영상에서 이렇게 말했던 것처럼 오늘은 서울에서 열리는 시즌 오픈 챌린지 마라톤 대회에 다녀왔어요. 처음으로 풀코스에 도전해서 다치지 않고 무리하지 않고 끝까지 지치지 않고 잘 달렸어요. 그 느낌이 가시기 전에 제 생각, 제 느낌을 그래도 조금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, 그리고 제 다짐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걸 좀 말하고 싶어서 평소에 운동을 자주 하던 서울대 대운동장에 나왔어요. 네, 오늘은 겨울에 정말 끝자락, 봄이 멀지 않았다는 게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날씨가 포근하고 그 다음에 햇살이 참 좋네요. 네. 달리는 이유랄까요? 마라톤을 하는 이유는 사람마다 제각각이겠죠. 그런데 저는 다른 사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, 그냥 사람들이 보통 생각하는 그런 마라톤을 하는 이유하고는 조금 다른 이유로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. 사실은 이제 지금은 풀코스를 처음 이렇게 달리는 거지만 몇 년 전까지는 풀코스를 달리고도 남을 그 정도 체력이 있었거든요. 실제로 이제 참여해 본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지리산 종주 산악 마라톤 대회가 있어요. 지금은 이제 정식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몇 년 전에는 화대 종주라고 그랬었어요. 지리산 화엄사에서 지리산 대원사까지 정말 지리산을 이렇게 넘어가는, 그래서 산을 넘어가는데 직선 거리로 47km가 조금 넘고 최근에는 48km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걸 완주하는 게 마라톤 완주하는 것보다 훨씬 힘들고, 그리고 거기에서 1등 하는 분들은 8시간 전후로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그때 2016년, 17년도에 3번인가 4번인가 그 대회를 참가했고 다행히 완주도 했었거든요.
처음에는 12시간 한 30분 정도가 나왔고 마지막에는 11시간 8분인가 나왔었거든요. 아마 그 정도면 마라톤 완주 4시간보다 훨씬 잘 달리는 걸 거예요. 서브 3급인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10시간 이상 산길을 간다는 거, 그것도 지리산을 간다는 거, 오늘 달린 어떤 그 느낌하고 견주어 보면 몇 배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마라톤 4시간 완주하는 거하고 감히 비교할 수 없는 힘듦, 고통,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옛날 체력을 회복하겠다, 단순히 그런 목적은 아니고요. 저는 제 체력, 지구력을 키워야만 해요. 정말 키우고 싶어요. 삶의 의미라 그래야 되나요? 언젠가는 자세히 말할 날이 올까요? 제가 정말 간절히 바라는 일, 하고자 하는 일이 있어요. 그런데 그 일은 100m 달리기처럼 잠깐 두 눈 딱 감고 뛰면 끝나는 일이 아니고요. 하루, 한 달, 1년으로 끝날 일도 아니에요. 얼마나 걸릴지 사실은 예측할 수도 없고, 어쩌면 제 평생, 평생 온 힘을 다해서 해 나가야 하는 일일 거예요. 몸하고 마음하고 사실 같이 가잖아요. 1년 전쯤에 통풍 때문에 날마다 날마다 조마조마하고 지금보다 한 15kg쯤 몸무게는 더 나갔고 1시간쯤 걸으면 정말 다음날 근육통이 장난 아니고 걷는 것도 힘들고 그런 상태로는 제가 바라는 일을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. 사실 그렇잖아요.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만으로 이루어지는 일은 사실 없죠. 정말 하고 싶으면, 그 일을 이루고 싶으면 그 일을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건강해지고 싶었어요.
체력, 지구력도 키우고 싶었고, 그래서 이제 6달은 넘어갔고요. 작년 8월 중순부터 술을 거의 끊었고, 초반에는 그냥 술을 정말 꾸역꾸역 참았었는데 최근에는 정말 술 생각이 아예 나지 않더라고요. 끄는 건 아니고 술을 먹어야 될 때는 먹긴 해요. 명절 때 가족들 모였을 때. 그리고 그때 마시지만 또 마시는 양도 이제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러고 보니까 최근 2달 사이에 술은 딱 한 번 마셨네요. 아, 두 번이구나. 설 이렇게 음식 준비하는데 어머니께서 부침개를 이렇게 부치시는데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맥주 500cc, 병맥주 한 병 마신 것까지 포함하면 술을 딱 2번 마셨네요. 그렇게 건강한 사람이 되어서 지치지 않느니 아니라 지치더라도 금세 회복해서 언제 지쳤냐는 듯 제가 하고자 하는 일, 정말 간절히 바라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런 뜻에서 오늘 달리기는 의미가 저한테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서브4 모르겠어요. 오늘 풀코스를 달린 사람들 중에 기록만 보면 중간보다는 조금 잘 달린 정도더라고요. 바꿔 말하면 어떤 사람들한테는 정말 서브4가 꿈일 수도 있죠. 그런 사람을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저한테는 서브4는 이루고자 하는 어떤 기록, 지나가는 기록 그런 건 아니고요. 아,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체력이 회복이 됐구나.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이제 내 몸뚱아리가 발목을 잡진 않겠구나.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기분이 참 좋아요. 물론 이렇게 앉아있는데 무릎이 조금 이렇게 시큰거리고 몸 상태는 안 좋긴 한데 마음은 되게 가볍네요. 그리고 이제 이건 약간 뜬금없는 말이긴 한데 달리는 내내 엄청 고통스럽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적당히 힘든 정도?
그냥 더는 못 가겠다 뭐 그런 느낌이 들지도 않았고요. 마지막까지 적당히 힘들다가 38km, 7km인가? 마지막에는 힘이 조금 남는 것 같아서 나름대로 스퍼트도 했거든요. 37km 지점까지는 4시간 정각 페이스메이커 뒤를 졸졸졸졸 따라가다가 거기서부터는 앞질러서 나름 스퍼트까지 했으니까 뭐 오늘은 사실은 이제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. 그런데 골인하고 나서 그 다음 준비물 맡겨놓은 거 찾고 나서 잠깐 이렇게 숨을 돌리고 났더니 갑자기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. 네, 눈물이 나더라고요. 뭐 말은 이렇게 했지만 달리는 내내 고통스럽지 않은 건 사실 아니거든요. 꽤 고통스러웠어요. 고통스럽지 않았다면 뭐 거짓말이죠. 그런데 이 고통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고요. 비록 33km부터 42.195km까지는 뭐 처음 가는 미지의 세계이긴 했지만 33km까지 달려봤기 때문에, 그것도 한 두어 번 달려봤기 때문에 뭐 그 뒤로도 뭐 그보다 조금 더한 고통이 느껴지겠지. 뭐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했고요. 오늘 느껴지는 고통은 그 예측 범위 안에 있었어요. 그리고 4시간 정도만 잘 견디면, 그리고 잘 달리면 이 고통이 끝이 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마라톤을 할 때 그 느껴지는 고통하고는 감히 견줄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을 수시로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. 문제는 정말 속상한 건, 정말 안쓰러운 건 그 고통이 언제 이렇게 올 줄 예측할 수 없다는 것. 그리고 그 고통이 너무 극심해서 정말 죽을 것 같은 느낌, 공포, 그런 느낌인데 이미 경험해봤던 고통이지만 그 고통이 찾아올 때마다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럽다는 거. 그리고 그 고통이 언제 끝나는지 예측할 수 없다는 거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
그래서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울컥한 것 같아요. 그래도 하루 이틀, 1년 정도 가지고 될 일은 아니지만, 그 고통이 언젠가는 잦아들고 이 세상이 살만하다 느껴질 날이 반드시 올 거라는 걸 알기에 오늘도 달려요. 제가 지치지 않아야, 제가 질리지 않아야, 제가 지치더라도 금세 회복해야 그런 날이 올 거라는 걸 알기에 오늘도 달립니다. 자, 아무튼 오늘 운동 잘 하고 왔고요. 네, 잠 푹 자고 하루 이틀 정도는 잘 쉬고, 그리고 이번 달리면서 느꼈던 제가 보완해야 될 부분, 그런 걸 중심으로 잘 연습해서 3월 19일 날 서울국제마라톤도 잘 뛰겠습니다. 네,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